민솔아, 이거 어떻게 달아?
어? 그거 그냥 방충망만 닫아.
아하. 아, 직진은 직진 쭉 계속 앞으로만. 난리 나가지고 못 방향한 거다. 맞아. 근데 그 주인공이 누구야? 어떡해. 나중에 이렇게 찍어놓은 거 보면 너무 눈물 날 것 같아.
아니. 오, 얘 완전 예쁘게 나오지.
불 다 켜, 꺼놓고?
우와, 예쁘다.
네.
공포, 공포 영화 볼래요.
먹어도 돼? 나 너무 먹고 싶어.
어, 먹어.
본대요. 아.
근데 뭐 나는 우리 신랑 통장에 들어오니까 그 사람이 돈을 얼마나
진짜 매워.
갖고 와서 그걸 좀 해야지.
여기 안에 사람이 없는 것 같아.
아, 너는 또 전자세금 계산서가 아니야, 얘는? 어, 태보가 종이로 끊어.
어.
아, 왜? 있을 것 같아.
이러면 뒤에서 나타나.
실제로는 근데 그거 보고 있어.
야, 나 육 등인데?
육 등?
응.
일단 알았어. 얘들아, 생각해보고 어디로 가면 될까? 어. 아니, 어디로 가면 될까?
면사무소.
아니, 근데 뭐하게, 뭐하게.
헬스한다니까?
헬스를 왜 해?
수민이가 온, <laughs> 와서 우리.
아, 머리카락인 거지? 오,
네.
야, 근데 뜨거운데 진짜 잘 됐다.
완전 맛있어, 엄마.
민희야, 너도 하나 먹을래?
민이 안 먹어.
야, 감자도 있어?
어?
감자도 있어, 고추참치 안에? 그러면은 육, 네이버에 육 다시 삼 번 양평 버스 쳐봐.
근데 카메라 켜니까 긴장돼서 못하겠다.
그거 같아.
알겠어.
어, 화이팅.
아.
음.
자.
음. 아우, 참 정말로 네이버 검색도 못하는 수민이 어떡할 거야 이거. 수고했습니다. 응, 나 이 포크로 먹어도 돼?
칼까지.
진짜 늘어나. 아, 먹어볼래?
응.
아, 고마워.
음, 많이 늘어나진 않네요.
이게 이쁘게 나와.
현서 것도 찍어. 어, 현서 건 좀 아, 크게.